자, 가세! 장군님 외치면서 달려나갔는디 원매 이 잡것들이 그냥 갈겨대더란께. 내가 내 두 눈으로 똑똑히 봤단께.
Hi, I'm I'm 조정석. Um, may all you guys um, be always blessed with healthy and prosperity and happiness in the upcoming year. Thank you. 네, 어, 어, 새해 복 많이 받으란 말씀을 잠시 영어로 해봤습니다. <laughs> 네, 저는 <clears throat> 살아보지도 않은 백이십오 년 전 어, 동학농민혁명의 그 시대의 녹두꽃이 기꺼이 되어준 어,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어, 바로 이분들을 전 추천하고 싶은데, 촬영장에서 그 누구보다, 대본에는 이렇게 적혀 있네요. 촬영장에서 그 누구보다 애교가 많은, 많았던 우리 안길강 선배님. 네, 맞아요. 선배님 굉장히 어, 너무 애교가 많았던 것 같고요. 근데 그보다 아, 현장에 가장 멋있는 분위기 메이커가 아니었나 지금 생각하면. 그래서 항상 본때였던 선배님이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가 꺼진 후에도 저희 모두를 울고 웃게 만들었던 우리, 우리 정규수 선배님. 그리고 동학군 최강의 저격수 역할을 위해서 십 킬로그램짜리 바벨을 항상 들고 다녔던 우리 노행아 씨. 그리고 새총과 돌팔매의 달인이 되기 위해서 액션스쿨에서 피나는 연습을 했던 우리 병원 씨. 당신들이 있어서 저희 녹두꽃이 활짝 필 수 있었습니다. 정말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별동대 팀을 조연상으로 추천합니다.